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지 삼삼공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오 년 최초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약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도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사 점 이 밀리미터 나오네요. 오십 퍼센트 이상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터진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양쪽 다 보실 수 있겠고요. 현가장치 코일 스프링과 댐퍼, 리어 활대링크까지 말끔한 모습 양쪽 모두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디 프레임 보시면 커버 잘 장착되어 있고요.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시면 미션 쪽부터 보셨을 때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으로 엔진 쪽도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웜 기어 찢어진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도 유격 이탈 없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웜 기어 말끔하고요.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링크 모두 유격 이탈 손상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오 밀리미터 나오네요. 육십 퍼센트 이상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성능 기록부에서 보셨다시피 훌륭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현재 구십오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나오네요. 이 차량 약 오천 킬로미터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냉각수 있는데요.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육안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안쪽으로 브레이크 오일 있는데요. 뚜껑 열어서 봤을 때 깨끗하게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십구만 칠천구백팔십육 킬로미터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보시면요, 정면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블랙박스 이 채널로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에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토 에어컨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기어봉 아래쪽으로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그리고 핸들 열선, 주차 감지 센서 보실 수 있겠고요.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일 열 통풍 시트 확인됩니다. 핸들 옆쪽으로 버튼 시동 있고요. 핸들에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에 어, 전자 파킹 브레이크 확인되고 있고요. 일 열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 상태 굉장히 쾌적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손상 오염 없이 말끔하고요. 디스플레이나 센터 fascia 버튼들도 손상 없이 지워진 버튼 없이 깔끔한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기어봉 상태도 말끔하고요. 핸들도 준수한 컨디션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트 보시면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깨끗합니다. 범퍼와 그릴 부분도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다만 우측 범퍼 아래쪽 보시면 실 스크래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휠 컨디션 준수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프론트 휀더 어, 큰 흠집 없이 매끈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램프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하고요. 도어 쪽 보시면 어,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에 의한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뒷도어 아래쪽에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뒤쪽에 리어 휀더 부분도 약간의 리터치 들어간 부분 곳곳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습니다. 범퍼 쪽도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에 의한 리터치 들어간 부분 곳곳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트렁크 쪽 전반적으로 말끔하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끗합니다. 리어 휀더 보시면 마찬가지로 리터치 들어간 부분 있고요. 도어 쪽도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은 없습니다. 어, 약간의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리터치 들어간 부분은 있네요. 그리고 프론트 휀더 보셨을 때 앞쪽에 약간의 실 스크래치 있다는 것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 제네시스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